12월 21일 화요일 큐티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빌레몬서 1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빌레몬서는 66권의 그런 성경 중에 한 권이지만 빌레몬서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길지가 않습니다. 1장, 한 장짜리죠. 한 장짜리로 이렇게 끝나죠. 내용을 보면 이게 성경인가 할 정도로 굉장히 개인적인 그런 그 내용을 담고 있죠. 개인적인 서신입니다. 분명하게. 그런데 이게 성경으로 포함된 거예요. 개인적인 서신이니까 바울이 이것을 쓰면서 나 성경을 써야지 이렇게 맘먹지는 않았습니다. 나 편지를 써야지 이런 마음으로 편지를 쓴 거예요. 그런데 그 편지를 받아보고 그 편지가 사람들에게 읽혀졌을 때 아, 이건 성경에 대한 성경으로 포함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빌레몬서를 성경에 포함을 시킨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조금 더 주목을 해서 이것을 봐야 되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냥 편지를 썼어. 편지를 썼는데 그게 나중에 사람들이 읽어보고선 야, 이거는 정말 성경에 그런 가치가 있다 그래가지고 성경에 포함을 시켰어. 얼마나 대단합니까? 물론 그 당시에 바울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이미 성령 가운데서 한 곳을 지나가기만 해도 막 교회를 세우는 그 정도의 그런 삶을 살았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일단 바울을 인정하면서 이걸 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짧은 그런 편지 성격의 그런 글 속에 어떠한 내용이 담아있길래 사람들이 이거를 한 권의 성경으로 생각을 해서 포함을 시켰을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자, 어떤 문제를 담고 있을까요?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괴로운 것은 인간관계가 꼬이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압박이 있을 수 있죠. 살면서 여러 가지 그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데 가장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가장 우리가 불행하다 느끼는 것은 인간관계가 잘 안 될 때, 그때 우리는 가장 우리의 그런 삶이 불행하다, 행복하지 못하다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꾸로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괴로운 것은 인간관계가 안 될 때 괴로운 거예요. 그러면 가장 행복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인간관계가 풍성할 때, 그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강이 있으며 개인이 성취하는 그런 즐거움보다 더 큰 그런 기쁨이 우리의 그런 삶 속에 있게 되는 것이죠. 빌레몬서는 인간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엉켜져 있을 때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그 문제를 잘 다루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건 분명히 개인적 서신이었는데 개인적 서신의 내용을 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경으로 포함시켜야 된다. 그냥 논쟁의 여지가 별로 없었거든요. 성경 중에는 논쟁의 여지가 있는 책들이 있어요. 근데 이 빌레몬서는 초반부터 논쟁의 여지가 없었단 말이에요. 짧은 <clears throat> 편지의 성격인데도 불구하고 논쟁의 여지 없이 성경에 포함됐단 말이에요. 자, 어떤 그런 내용으로 전개가 되고 있을까요?
이 빌레몬서를 쓴 사람은 사도 바울이죠. 1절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감옥에 갇힌 나 바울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약 60년에서 62년 사이에 쓴 그런 편지입니다. 우리의 형제 디모데는 사랑하는 동역자 빌레몬과, 받는 사람은 이제 빌레몬이었죠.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도 늘 이렇게 중심적인 그런 내용을 봐야 되지만 사이드에 있는 그런 내용들도 좀 자꾸 보면 좋죠. 보면 빌레몬에게 쓴 그런 개인적 서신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쓰면서도 누구에게 쓰냐면 우리의 자매 압비아와 빌레몬의 부인이죠. 그런데 왜 압비아에 대한 그런 이름을 썼을까요? 여러분, 내가 지금 빌레몬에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빌레몬에게 말을 할 거예요. 근데 그의 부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왜 그랬을까요? <clears throat> 이 내용이 단순히 한 사람에 대한 것이 아니라 가정교회에게 쓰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압비아는 부인이지만 우리가 부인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우리식으로 한다면 목녀님인 거죠. 그러니까 쓰는 거예요. 이 성경에 사람 이름이 그냥 쉽게 들어가지 않거든요. 근데 그냥 남편 이름을 썼지만 항상 한 마음으로 목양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목회자의 그런 심정으로 목녀의 이름을 써준 거죠. 압비아와 우리의 전우인 아깁보와, 아깁보는 그의 아들입니다. 빌레몬의 아들인데 또 왜 아들의 이름을 썼을까요? 아들도 분가해서 틀림없이 목장을 하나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 목자와 목녀로 지금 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깁보와 그대의 집에 모이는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분명히 개인적인 서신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그리스도 안에서 풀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풍성한 그런 관계 속에서 풀고 싶었고 교회의 원리 가운데 풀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빌레몬서를 보면서 분명히 개인적 서신이었는데 이게 가정교회에게 준 그런 편지이구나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죠. 이 가정교회가 나오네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죠. 3절에서 인사하고요. 4절에서 보면 내가 기도할 때마다 그들을 기억하면서 언제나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인간관계를 통해서 불행하다, 행복하다 그런 이야기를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합니까? 나의 인간관계를 생각해 보게 되죠. 나의 인간관계는 어떤가? 풍성한가? 인간관계를 통해서 내가 행복하다고 말할 만큼 내가 풍성한 관계를 맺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되죠. 그런데 그러면서 보통 나를 불행하다고 하면 아, 내가 누구하고 잘못된 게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안 한 거예요. 뭡니까? 사도 바울이 이미 풍성한 인간관계를 가지고 그 은혜와 축복을 지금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 빌레몬과 그의 가정교회의 그런 관계 속에서 이미 사도 바울이 풍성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나 인간관계가 너무나 안 되네. 그래서 너무 괴로운 게 아니라 본인이 풍성한 인간관계 속에서 이 믿음의 인간관계를 잘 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 가운데서 지금 문제를 풀어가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이 빌레몬도 잘하고 있었어요. 4절에 보면 나는 기도할 때마다 그들을 기억하면서 언제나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 나눔을 잘해야 되죠. 감사를 하는데 이 빌레몬을 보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어떤 감사가 있었을까요? 그대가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며 할렐루야 주 예수를 참으로 믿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를 사랑하는 관계를 빌레몬이 가지고 있어요. 빌레몬이 이미 가지고 있는, 빌레몬도 믿음 생활을 지금 잘 하고 있는 거예요. 6절 그대가 우리와 더불어 누리는 믿음의 사귐이 효력을 내어서 우리가 그리스도께 가까이 나아갈 때에 우리가 받게 되는 복이 무엇인지를 충분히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금 관계가 좋다는 거예요. 믿음 관계가 좋고 빌레몬이 좋고 우리도 좋은데 그 은혜 가운데서 풍성한 그런 관계를 나타낼 줄 믿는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좋은 그런 관계니까 이제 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그런 문제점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죠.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빌레몬에게 문제가 있었어요. 빌레몬이 오네시모라는 건 종이 있었는데 그 오네시모가 아마 빌레몬의 돈을 훔쳐서 도망을 간 것 같아요. 원래 종이었는데 충성하지 못하고 도망을 간 거예요. 아마 돈도 훔쳐서 간 것 같아요. 여러분, 내가 잘해줬는데, 내가 믿고 있었는데 결국 배반하더니 나에게 손해를 끼치면서 딴 데로 도망을 갔어요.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이 굉장히 배반감을 느끼면서 아프겠죠. 내가 절대 용서할 수 없다. 이런 마음을 이제 가졌겠죠. 근데 바로 그 오네시모가 로마에 와서 도망을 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사도 바울을 만난 거예요. 사도 바울을 만나서 도망자의 그런 신분이었는데 믿음을 갖게 되었고 믿음 안에서 변화가 된 것입니다. 그냥 변화된 것이 아니라 또 사도 바울과 긴밀한 관계를 맺은 거예요. 어느 정도요? 믿음의 그런 아들이 되어지고 신복이 되어지고 서로의 그런 깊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맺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 오네시모를 그냥 편지로서 얘기할 수 있죠. 오네시모가 나한테 왔다. 그래서 이제 변화를 받아가지고 지금 나하고 좋은 관계에 있다. 그냥 용서해줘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낸 거예요. 보내면서 지금 편지를 쓰는 겁니다. 사실 그 당시는 종이 도망을 가면 보통 사형을 시켜요. 보통. 예. 그러니까 이 본보기로서 이런 일은 절대 일어나서 안 된다. 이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형을 시키는데 그 오네시모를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네시모도 위험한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와의 그런 풍성한 그런 관계가 지금 열매를 맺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열매를 맺고 있고 빌레몬이 열매를 맺고 있고 이 열매가 단순히 우리 삶의 그런 기쁨과 행복을 끝내서는 안 된다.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변화를 가져야 된다. 그러면서 오네시모를 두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미있게도 13절의 내용에 보면 나는 그를 내 곁에 두어서, 오네시모를 내 곁에 두어서 내가 복음 때문에 갇혀있는 동안에 나를 시중들게 하고 싶었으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쓰는 말이 있어요. 뭐를 쓸까요? 그대를 대신해서. 오네시모가 나를 돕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돕게 하고 싶냐면 그대를 대신해서. 원래 빌레몬, 내가 지금 감옥에 있는데 우리 관계를 생각할 때 그렇게 가만히 거기 있어서는 안 되지요. 와서 나를 도와줘야지. 내 감옥 생활이 어려운데 나를 좀 도와줘야지. 이렇게 요청할 수 있는 관계라는 거예요. 이 관계가 풍성하니까 지금 이게 뭔가 아주 우리의 인간관계와는 다르게 풍성하게 흘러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관계를 좀 보는 거예요. 보면서 야, 이 편지인데 개인 서신인데 이거 성경에만의 가치가 있다. 이거 사람의 불행을 행복으로 바꾸는 그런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성경에 집어넣은 거예요. 사도 바울도 얼마나 담대합니까? 빌레몬 좀 나한테 와서 도와줘야지. 지금 내가 감옥에 있는데 와서 나를 좀 시중 들어줘야지. 내가 뭐 잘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예수님 때문에 그랬다면, 복음 때문에 그랬다면 나를 와서 도와줘야지. 이런 말을 좀 담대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일을 누가 할 거냐면 오네시모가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네시모를 받아줘라. 근데 그냥 용서해줘라 이렇게 말한 게 아니에요. 용서해주라 그런 게 아니고 어떻게 받아주라고요? 믿음의 형제로 받아줘라. 이게 혁명적이에요, 여러분. 혁명적이에요. 왜 종은 그 당시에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의 그런 가치를 가지지 못해요. 그냥 종은 종이에요. 그냥 물건이에요, 물건. 근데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믿음의 형제로 받아줘라 이렇게 딱 얘기하는 걸 담대하게 이야기하는, 내가 명령할 수도 있는데 지금 부탁한다, 받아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독특하게 흘러가는 그런 우리의 그런 인간관계 속에서 사도 바울의 인간관계를 보면서 우리가 정말 행복의 길로 이렇게 나가야 된다. 이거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이제 혁명을 많이 생각해요. 이 크게 바꿔야 된다. 뭐 나라를 바꿔야 된다. 정치를 바꿔야 된다. 사회 구조를 바꿔야 된다. 혁명을 일으켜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역사적으로 뭐 공산당도 끊임없이 그런 얘기를 해온 거죠. 혁명할 부분이 있습니까? 너무 많습니다. 이 사회는 혁명을 일으켜야 될 그런 부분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혁명적인 그런 이야기를 구조적으로 이야기하지 않는 거예요. 사회 구조적인 그런 문제다. 이 시대를 바꿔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는 거예요. 인간관계 속에서 담대하게 그 마음과 생각과 인간관계를 바꾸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늘 우리가 삶 속에서 잘 생각해 보면서 실천해야 될 그런 부분이에요. 이 구조를 얘기하고 이 정치를 얘기하고 나라를 얘기하고 막 이러면 뭐 대단한 것 같이 보여요. 근데 그 삶을 들여다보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뭐 한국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대통령 선거 할 때 보면 사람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나타나는 모습을 보면 어때요? 아무리 좋은 걸 얘기해도 그 안에 그 실상을 들여다보면 너무너무 안타깝잖아요. 야, 저런 분이 과연 지도자가 될까? 그런 마음을 우리가 늘 갖게 되지 않습니까? 그걸 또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비춰보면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 그냥 다 썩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사도 바울의 혁명적인 그 생각의 전환과 실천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야, 그 사회도 종이 있었고 남녀의 그런 문제가 있었고 사회적인 문제가 있었고 경제적인 문제가 있었겠지만 그런 거를 실천적인 그런 그 삶 가운데서 자기의 인간관계 속에서 바꿔버리는 거예요. 종 받아줘라 사람으로. 이거를 혁명적인 그런 이야기인데 전혀 꺼리낌 없이 그리스도의 그런 믿음 가운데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그런 요청과 이 변화와 이 메시지를 사람들이 받으면서 성경이다 이렇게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우리 그런 삶 가운데서도 혁명적인 결단과 이 실천이 있으면 좋죠. 혁명이라는 게 뭐 대단한 게 아니에요. 인간관계 잘해야 된다. 사람한테 잘해줘야 된다. 그리고 사람 관계를 그리스도의 그런 사랑 가운데서 풍성하게 열매 맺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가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 그런 삶 속에서 바울과 또 빌레몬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잘 만나고 믿음의 관계를 잘 맺고 엉켜진 게 있으면 그리스도의 그런 사랑 가운데 잘 풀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앙겔레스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신주현 목자님, 이현지 부목자님, 목원들과 또 우리 안옥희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주일 예배와 또 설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설교 준비를 이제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영감을 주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공동체 서로 위로하고 만나면 기쁘고 웃음을 주는 그런 복된 그런 관계, 인간관계를 풍성히 잘 맺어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두실 때 우리만 믿음으로 구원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런 이웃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을 많이 주셔서 풍성한 그런 관계를 맺게 하시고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느끼며 행복의 길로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그런 그 마음 가운데 사도 바울과 빌레몬과 같은 그런 풍성한 인간관계를 갖게 해주시고 믿음 가운데서 사람을 잘 품게 해주시고 엉클어진 것이 있으면 풀어내면서 예수님의 그런 사랑을 나타내고 회복을 나타내고 또 행복한 그런 삶으로 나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앙겔레스 목장 축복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주요 목자님 축복하여 주시고 늘 목원들을 했을 때마다 마음에 기쁨 있게 하시고 열정으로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이현지 부목자님 또 목원들을 사랑하며 헌신할 때마다 주님께서 기쁨과 은혜와 귀중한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목원들도 모일 때마다 기쁘게 해주시고 믿음 가운데 변화되게 하시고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안옥희 선교사님 열정으로 주의 사역을 할 때마다 기쁨 있게 하시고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가정 가운데서도 은혜가 늘 풍성하고 주의 축복이 풍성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예배로 모일 때마다 기쁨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하나님이 부으시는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며 우리가 서로 만날 때마다 <clears throat> 기쁨 있게 해주시고 은혜가 풍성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만남이 기쁨 있게 하시고 함께 모이는 것이 늘 기쁨과 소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 가운데 새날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모든 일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마다 은혜가 풍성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